뭐, 아, 이거 동창 맞아? 어?
동창 맞지?
동창들 맞아? 야, 야, 보듬지 마라. 보, 또 보듬는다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이거 특히 나왔네, 이거.
나 아니면 안 오지, 시내가.
아니, 그게 아니라 우리 중앙 동창들이야.
난리야, 가시냐.
그래. 아, 다, 다시, 다시.
가시네, 진짜. 야, 저, 신영주. 찍어. 오랜만에 찍어야 돼.
어, 야, 그냥 그 동영상이야, 그냥. 뭐.
오랜만이다. 경필아, 경필아, 너네 뭐하냐? 놀아. 네가 놀 리가 없지.
넌 논다니까요.
놀아?
동창이 많이 왔네. 박예선이. 얘 박예선이야. 얘가 나를 찾느라고 힘들어했어.
야,
야, 너 어떻게 알아? 몰라. 거짓말 아니야? 진짜야?
배는 약간 나오는데 얼굴.